힘들고 어려운 세상 속에서 편하게 의지하고 기댈 수 있는 당신이 원하는 일은 뭐든 다 하게 해주는 믿음직한 지원군이 되겠습니다. 서로 다른 부분이 있어도 따뜻하게 감싸주고 당신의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존중하며 남편의 기쁨을 제 기쁨으로 여기겠습니다. 세월이 흘러 백발의 노부부가 되더라도 어디든 손잡고 걷는 다정한 짝꿍이 될수 있도록 저는 늘 처음 같은 마음으로 당신의 곁을 지켜주겠습니다. 살다 보면 지치고 힘들 때도 있겠지만 그럴 때마다 다시 훌훌 털고 일어설 수 있도록 늘 곁에서 밝은 웃음을 선물하는 아내가 되겠습니다. 저희, 저희 두 사람 늘 아껴주고, 아껴주고 사랑하며 오늘 맺은 약속을 영원히 지켜나가겠습니다. 네. 우리 아들이 장가를 간대요. 우리 민영이가 시집을 간대요. <laughs> 많이 축하하고 행복하고 앞으로도 평생 너희들은 서로서로가 의지하면서 잘 살아야 그게 부모한테 효도하는 거야. 행복해, 사랑해. 어, 영석이하고 민영이 오늘 너무너무 축하하고, 어, 1년 동안 준비하느라고 너무 많이 고생했어. 항상 행복하고, 우리 잘 지내길 바래. 어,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사랑해. 사랑해. Still loving like crazy, praying that it never ends. Yeah, you and me, darling, we've really got something. The world just can't understand. Yeah, it's you. 먼저 민영이한테 나랑 결혼해줘서 너무너무 고맙고 이제 앞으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내가 짜증도 많이 안 내고 화도 많이 안 낼게 그래서 우리 백 살까지 행복하게 살아가자 사랑해.